안녕하십니까, 디씨아재입니다. 제가 지금 사는 곳은 버지니아인데요. 예전에 캐나다 유학 시절에 캐나다에 이제 처음 가가지고 맥주를 사러 갔다가 깜짝 놀란 게 적이 있어요. 거기는 그 오타와에서 제가 살았는데 거기 beer store라고 맥주만 따로 파는 가게였는데 한 100가지가 넘는 맥주들이 쫙 진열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죠. 미국에 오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한국도 요즘 뭐 수입 맥주 많이 들어가니까는 다양한 맛을 보실 수 있겠지만은 여기 미국도 그 일반 마트에 가면은 맥주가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디씨아재에서 한번 미국 맥주, 미국의 그 마트에서 파는 맥주들을 한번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가지고 이제 시리즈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그래서 오늘 첫 순서인데 오늘 소개해드릴 맥주는 바로 이겁니다. Simpler Times라고 하는 미국 맥주예요. Simpler Times. 지금 이게 6개들이 맥주인데 요거는 어디서 샀냐면 오늘 그 Trader Joe라고 organic 식료품 파는 그 가게인데요. 거기서 샀어요. 가격은 3.99, 6개 캔에 3.99예요. 요 한 캔당 355ml고 도수는 6.2%. 뭐 일반 맥주하고 비슷하죠. 그 다음에 그냥 beer가 아니라 라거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도 뭐 다 잘 아시겠지만 맥주는 그 보리에서 나오는 맥아, 몰트라고 하는 것을 발효시켜가지고 이제 맥주를 만들잖아요. 근데 라거라고 하면은 보통 투명한 황금빛이 돌고 뭐 가벼운 맛이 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하나 좀 뽑아가지고 일단 맛을 좀 보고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려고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처음 보시는 분들 있으시죠? 저도 이거 처음 봤어요. 그래서 오늘 첫 시간에 저도 처음 보는 거라서 이걸 한번 가져와 봤는데, 여기 보시면은 라거라고 써 있고 Simpler, 이게 위스콘신에서 나오는 맥주예요. 그러니까 미국 맥주죠. 한번 따 보겠습니다. 자, 마시기 전에 온도를 한번 재볼게요. 그 자료를 찾아보니까는 맥주는 에일 같은 경우는 10도, 그 다음에 라거 같은 경우는 5도가 마시기에 제일 맛이 좋대요. 한번 이걸로 재볼게요.
자, 온도가 쭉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어우, 이거 뭐야? 몇 도까지 내려간 거야? 아, 4도. 자, 4도입니다. 4도. 딱 4도 나왔어요. 자, 4도면은 5도가 제일 맛있는 거라니까 뭐 괜찮겠네요. 보니까는 맥주는 얼려 먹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얼려 먹으면은 맛이 달아난다고. 자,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쌉쌀한 맛이 있어요. 쌉쌀한 맛. 한국 맥주로 치면은 한국 맥주 먹어본 지가 오래돼가지고 투명한 황금빛이라 그러는데 황금빛 좀 진한 색이 좀 있네요. 탄산감은 좀 떨어지는 것 같고. 근데 이거 제가 이제 한번 찾아봤어요. 아, 라거라는 의미는 독일어로 저장고 뭐 이런 뜻이래요. 저장고. 그래가지고 라거를 하면 발효? 하면 발효라고 하는데, 그 발효 과정에서 이스트, 그러니까 효모가 이렇게 바닥에 가라앉는 그런 거를 갖다가 이제 하면 발효라고 하는데, 그런 방법으로 만들어진 걸 라거라고 한대요. 근데 이거 찾아보니까 이 Simpler Times가 썩 그렇게 등급이 높진 않아요. BA rating이라는 게 있는데 Beer Advocates Rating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BA, 맥주, 미국에서 나오는 모든 맥주는 BA라는 거로 등급을 매기는데 5점 만점에 이 맥주 같은 경우는 2점 찾아봤는데 몇 점이다? 2.86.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그 소비자들의 그 점수 뭐 이런 것도 다 계산을 해서 했나 봐요. 근데 2.86이면은 영어로 얘기하면 푸어, 별로 그렇게 좋지 않은 맥주예요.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지 않는다는 뜻이겠죠. 아무튼 맛은 뭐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까. 근데 제가 보기에는 뭐 괜찮아요. 쌉쌀한 거 좋아하시고 그러면은 괜찮은데 뭐 고급지진 않은 것 같아요. 그 5점 만점에 2.86. 그래서 앞으로는 맥주 사기 전에 뭐 먹고 싶은 게 있으면은 그 점수를 한번 인터넷에서 찾아보고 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일단 첫 번째 순서로 미국 맥주인 Simpler Times를 소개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거 잘 보기 힘든 맥주 여러분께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디씨아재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